여러분 안녕하세요. 컴퓨터가 어떻게 한 번에 여러 더지를 해치우는지 그 비밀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오늘 그 핵심 열쇠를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. 음악 들으면서 웹서핑하고 또 동시에 카톡 알림까지 받고 다들 이렇게 쓰시잖아요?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 화면 뒤에서 무슨 마법이라도 부리는 걸까요? 물론 마법은 아니고요. 아주 정교한 기술 덕분입니다. 네, 바로 그 비밀의 주인공이 바로 이겁니다. 가볍고 빠른 영웅 쓰레드. 이 작지만 강력한 녀석이 어떻게 우리의 디지털 라이프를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볼 거냐면요. 일단 thread가 대체 뭔지 한번 만나보고요. 그리고 맨날 헷갈리는 프로세스랑은 뭐가 다른지 비교도 해볼 겁니다. 마지막으로 얘네들이 팀으로 뭉치면 어떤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지 그 얘기도 해볼게요. 좋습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볼까요? thread와의 첫 만남입니다. 도대체 thread의 정체가 뭘까요? 간단히 말해서 thread는 컴퓨터의 뇌, 그러니까 씨피유가 일을 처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조금 더 있어 보이게 정의를 내려보자면 이렇습니다. 프로세스라는 큰 작업 단위 안에서 독립적으로 실행될 수 있는 하나의 실행 흐름이다. 그러니까 씨피유는요, 일을 할 때 이 thread 단위로 아, 이 일 해야지, 저 일 해야지 하고 인식하고 처리한다는 거죠.
자, thread의 특징을 좀 보세요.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얘가 약간 이중적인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. 독립적으로 실행은 가능한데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은 다른 thread랑 같이 써요. 그러면서도 자기만의 스택 같은 개인 공간은 또 따로 가지고 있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아주 쉬운 비유를 들어볼게요. thread를 식당의 웨이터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모든 웨이터가 같은 주방을 공유하죠? 이게 바로 공유하는 힙 메모리입니다. 하지만 각자 주문받는 노트는 따로 가지고 있잖아요. 이게 바로 개인 공간인 스택인 거죠. 어때요? 딱 와닿지 않나요?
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비교 시간입니다. thread가 웨이터라면 맨날 같이 나오는 프로세스는 뭘까요? 네, 바로 그 식당 자체가 프로세스입니다. 자, 이걸 보시면 딱 감이 오죠. 왼쪽의 프로세스는 식당이에요. 식당 하나를 새로 차리려면 뭐 주방도 만들어야 하고 재료도 사와야 하고 시간도 돈도 엄청 들죠. 근데 오른쪽의 thread, 즉 웨이터는 어때요? 그냥 있는 주방을 공유하면서 일하면 되니까 새로 한 명 추가하는 게 훨씬 빠르고 효율적이죠. 바로 이래서 thread를 가벼운 프로세스, 즉 경량 프로세스라고 부르는 겁니다.
자, 그럼 조금만 더 기술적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문맥 교환 속도입니다. 이게 뭐냐면 웨이터가 이 테이블 주문받다가 저 테이블로 가는 건 엄청 빠르잖아요. 이게 쓰레드의 문맥 교환이에요. 근데 아예 식당을 바꿔서 다른 식당으로 옮겨가는 건 어때요? 엄청 오래 걸리죠? 이게 프로세스의 문맥 교환입니다. 그리고 자원 공유도 마찬가지예요. 웨이터들은 같은 주방을 쓰지만 식당들은 각자 자기 주방만 쓰잖아요. 바로 이 속도와 공유의 차이가 효율성을 결정하는 핵심인 겁니다. 당연히 웨이터 한 명 정보 티씨비가 식당 전체 정보 피씨비보다 관리하기 훨씬 가볍겠죠? 자, 그럼 웨이터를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두는 거. 이걸 multi-threading이라고 하는데요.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바로 팀워크의 힘 때문입니다. 혼자 일할 때랑은 차원이 달라지거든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웨이터가 딱 한 명뿐인 식당이에요. 어떤 손님이 메뉴판 붙잡고 한참 고민하면 다른 테이블 손님들은 그냥 멍하니 기다려야 하잖아요. 완전 답답하죠? 근데 웨이터가 여러 명, 즉 multi-thread 환경이라면 어떨까요? 한 명이 주문 기다리는 동안 다른 웨이터는 음식 나르고 또 다른 웨이터는 계산하고 일이 착착 돌아가죠. 씨피유도 똑같습니다. 하나의 thread가 뭔가 데이터를 기다리느라 멈춰 있을 때 다른 thread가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해치우는 거예요. 이러니까 씨피유를 낭비 없이 꽉꽉 채워서 쓸 수 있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앱이 훨씬 빠릿빠릿하게 느껴지는 거죠. 근데 이 웨이터 팀이 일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 전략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아주 짧은 시간 단위로 쪼개서 모든 테이블을 번개같이 돌아가면서 확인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한 손님이 메뉴 고르느라 일이 막힐 때만 다른 테이블로 가는 거죠. 그리고 요즘 씨피유에서 쓰는 정말 대단한 기술은 뭐냐면 한 명의 슈퍼 웨이터가 말 그대로 동시에 여러 테이블의 주문을 처리해버리는 겁니다. 이 모든 전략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. 씨피유를 단 일 초도 놀게 하지 말자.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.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일꾼, 쓰레드 덕분에 우리가 지금처럼 쾌적하게 멀티태스킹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. 정말 기특하지 않나요? 그런데 말입니다. 요즘 컴퓨터는 씨피유 코어가 여러 개잖아요. 이건 마치 웨이터가 여러 명인 걸 넘어서 아예 식당에 주방이 여러 개가 생긴 것과 같아요. 이런 새로운 환경에서 미래의 멀티태스킹을 책임질 다음 영웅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 정말 궁금해지네요.